아름다운 계절을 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. 이 세상에 움직이는 많은 것을 인간이 하는 것 같지만 정작 진정한 변화는 하나님께로부터 옴을 바라봅니다. 그 모든 섭리를 인하여 주님을 찬양합니다. 살고 죽는 것, 만나고 이별하는 것, 세우고 허무는 것 등 모든 것이 때가 있음을 믿습니다. 오늘 내가 만나는 때에는 어떤 것인지 분별하게 하소서. 살아야 하는 때에 죽지 말게 하시고 만나야 하는 때 이별하지 말게 하소서. 세워야 하는 때 허물지 말게 하시고 그 반대의 때라도 거절하지 말게 하소서. 죽어야 하는 자를 살겠다 몸부림치지 말게 하소서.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 순응하는 법을 배우게 하소서. 바람이 불면 기울지게 하시고 나이가 들면 늙게 하소서. 나뭇잎이 떨어져야 할 때 떨어지듯이 가을에 떨어지지 않으려는 나뭇잎을 열정이라 하지 않듯이 하나님의 때를 믿고 맡겨드립니다. 주님 안에 있을 때 모든 것이 알려주실 줄 믿습니다. 나의 모든 시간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